안녕하세요. 탄탄한 스토리텔링과 캐릭터 창작 워크숍 강의를 맡은 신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2강 스토리텔링 플랜을 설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 플랜은 한마디로 분량에 따른 이야기 진행 단계를 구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일단 가장 전통적이고 보편적인 스토리텔링 구성 방식은 3막 구성입니다. 보통 우리가 서론, 본론, 결론으로 부르기도 하고요. 또는 발단, 전개, 결말로 부르기도 합니다. 어떤 방식으로 부르든 중요한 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눈다는 것이고요. 헐리우드 영화를 포함해서 중장편 스토리텔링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포맷이기도 합니다. 이 3막 구성을 좀 더 쉽게 이해하려면 야구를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야구 경기장을 보면 오른편 그림에서처럼 다이아몬드 형태로 되어 있죠. 홈에서 출발해서 1루, 2루, 3루를 돌아서 다시 홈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1막의 도착점이 바로 1루고요. 2막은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 2막 1부의 도착점은 2루, 2막 2부의 도착점은 3루인 거죠. 그리고 3막의 도착점인 홈으로 들어오면 이제 미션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자, 이번엔 좀 다른 방식으로 볼까요? 먼저 분량에 있어서 1막과 3막의 합은 2막과 같습니다. 그리고 2막은 다시 반씩 나뉘죠. 물론 스토리의 전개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기는 한데요. 그래도 스토리텔링에 익숙하지 않은 분이시라면 가급적 이렇게 분량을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단, 전체 시간이 2시간이 아니라면 그에 맞게 비율을 조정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주황색 점선 부분은 이야기가 최고점을 향해 가는 걸 나타내는데요. 우리가 보통 클라이막스라고 부르는 부분은 2막을 살짝 지난 부분이 피크라는 점 유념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